신앙생활을 단순하게 할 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단순한 신앙이야기 단신목회 전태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내려놓음에 대해서 얘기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내려놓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그 삶은 어렵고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착각할 때가 있어요. 많이 가져야, 많은 것을 소유해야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려놓지 못하고 비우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고 많은 소유를 얻게 해주신 것은요, 비우기 위해서, 내려놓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알아야 됩니다. 내가 그만한 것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그만큼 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되어서 그래서 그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것을 흘러보낼 수 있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나에게 주어진 그 소유의 삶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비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나에게 주신 소유를 흘려보낼 줄 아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진정한 복된 삶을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못해요. 많이 가지려고 해요. 더 가지려고 해요. 내게 없으면 다른 사람의 것이라도 뺏어서 내가 가지려고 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내게 있는 것을 남에게 주지 못하고, 내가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내가 더 많이 소유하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고, 이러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러면서 내가 천국 백성이라고 우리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내려놓지 않으면요, 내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내가 흘려보내지 못하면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내려놔야 될까요? 그 이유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 말씀에 보면요, 우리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없어요. 나라는 존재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없어요. 죽었어요. 이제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서 신앙생활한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축복의 삶을 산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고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내 거라고, 그것이 내 거라고 내가 손아귀에 쥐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비움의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내려놓음의 삶을 살 수 있어요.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잠시 잠깐 이것을 맡은 자라는 생각을 가질 때 우리들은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내 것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이루시기 원해서 당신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것을 내 거라고 얘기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 거라는 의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을 줄 아는 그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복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손에 있는 것, 그건 여러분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려놓을 수 있는, 비울 줄 아는 거룩하고 복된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